인간관계를 소중히 하면 성공한다. 이런 상식은 잘못된 것입니다. 성공은 악의 감정에서 시작한다. 안녕하세요. 집에서 쉬는 윤박사입니다. 악의 감정은 질투, 적개심, 체면, 허영심과 같은 감정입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을 마음에 담아서는 안 된다고 배웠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를 절대적으로 믿는 이들이 가장 혐오하는 감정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사실 악의 감정은 높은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읽은 책 비상식적 성공법칙 중에서 성공하는 방법 중 하나인 악의 감정을 사용하는 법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 간다 마사노리의 비상식적 성공법칙에서 성공은 악의 감정에서 시작한다고 합니다. 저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기에 이 부분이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제가 글을 쓰기 시작하거나 발전해야겠다는 마음을 먹은 것도 악의 에너지를 활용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까지 온갖 안 좋은 감정과 우울함, 그리고 분노의 감정이 밀려오는 순간이 있었어요. 저는 이것을 에너지 호르몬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 순간의 주기는 점점 빨라져서 삼십 혹은 십 분마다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증상은 목에서 혹은 가슴에서 끓어오르는 열이 코끝을 찡하게 하고 코를 지나 눈을 지나 머리에 다 바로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생각할 겨를 없이 불과 일, 이 초에 이루어지는 것이죠. 우울감을 가졌던 저는 울컥울컥 쏟아져 나오는 화 때문에 시간 낭비, 감정 낭비, 체력 낭비를 하는 것에 아깝다고 생각했어요. 이것도 에너지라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거든요. 수력에너지, 화력에너지와 같이 거대한 힘이 사용법을 몰라 엉뚱한 데에 터져서 막대한 낭비가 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물에 휩쓸리거나 불에 타버려 폐허가 되어가는 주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얼른 발전기를 고쳐 생산적인 에너지로 변환시켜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에너지가 튀어나올 때마다 공부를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 효과는 여태껏 나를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만족감을 느끼게 되고 그럴 때마다 분노 에너지가 사그라들어 오히려 꺼지게 되는 것은 아닐까 염려도 했지만 저의 그 분노 에너지 호르몬은 무한해서 충분한 원동력이 됩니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만들고자 마음먹었던 작년 오십 세가 되던 해, 딱 일 년 전에 오십 대부터 꿈을 이루자 편에 날 것으로 주저리 주저리 자세히 얘기해 놓았습니다. 인간은 멍하니 있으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엇이든 공부하지 않으면 대부분은 피곤하다, 곤란하다, 걱정이다 같은 부정적인 생각들만 마음속에 떠올립니다. 평소 부정적인 생각의 원인이 되는 오디오가 우리 안에서 제멋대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현실에서도 부정적인 일들만 눈에 띄게 됩니다. 이 책의 저자 간다마사노리는 성공한 사람들의 오디오를 들으라고 합니다. 멍하니 있다가도 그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현재의 의식이 긍정적인 사고를 하게 되어 자신의 부정적인 사고, 즉 부정적인 목소리가 들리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부정적인 사고를 긍정적인 사고로 교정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 결과 발전적인 아이디어가 나오기가 더 쉬워진다고 합니다. 또한 저자는 성공하기 위한 지름길은 지금 속해 있는 부정적인 대화를 하는 그룹과 거리를 두면 된다고 합니다. 저도 사회생활을 그만둔 이후 살림을 하면서 주위에 부정적인 사람들만 남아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전엔 보이지 않았던 나의 삶, 일을 하면서 보이지 않았던 주위 사람들이 보는 나의 시선, 자기 주도적인 삶이 아닌 것은 지옥이었어요. 일을 그만둔 지 한 십 년간은 그동안의 자존감과 자신감을 갖고 그 추진력으로 마음 넓게 다 받아들였지만 점점 갈수록 소진되어가는 자존감으로 인식하지 못했던 감정들이 부정적인 감정으로 바뀌었어요. 점점 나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은 그 인생이 부럽지도 존경스럽지도 않은데 나에 대한 간섭과 걱정하는 말투들과 훈수두기 등을 즐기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생각해도 현실의 저는 이뤄낸 것이 많다고 생각하는 과거의 환상에 사로잡혀 있을 뿐 지금도 앞으로도 쭉 늙고 아픈 이 초라한 몸으로 이렇게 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관심도 없고 재미있지도 않고 발전적이지 못한 이야기나 남 험담하기 등 온통 부정적인 것이 둘러싸고 있는 곳에서 빨리 빠져나오고 싶었어요. 사실 어떤 부분에서 웃어야 하고 어떤 부분에서 화가 나야 하는지 몰라서 오해와 갈등을 만들기도 했어요. 그러한 이유들로 그동안 정말 사람들을 만나면서 참 많이 외로웠습니다. 주위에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외로워지는 기분이었죠.
사회생활을 했을 때는 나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노동을 하면 그 대가로 돈을 받고 성취한 보람도 느꼈지만 아무런 보상도 없이 감정노동을 하며 평생 이렇게 살기가 끔찍하고 억울했어요. 그래서 나와 함께 주위를 정리해야겠다는 생각이 절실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모든 생각을 비우고 즐겁지 않은 인간관계도 모두 정리했습니다. 새로운 좋은 생각과 좋은 사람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놓은 것이죠. 인생 전반은 모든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는 힘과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었기에 오는 사람 안 막았고 모두를 유지하려고 애썼지만 후반부는 정신적으로나 체력적으로 모두 소진되어 유지할 힘이 거의 없어진 이유로 선택된 방법입니다. 실제로 공간을 비워두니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 좋은 생각과 애쓰지 않아도 평생을 같이 할 즐거운 사람들로 채워가야겠죠. 작가의 말대로 단순히 인간관계를 소중히 하면 성공한다 라는 상식은 잘못된 것입니다. 정답은 훌륭한 사람과의 인간관계를 소중히 하면 성공한다는 것이지요. 작가는 인간관계 정리 후 철저하게 고독했지만 도망치지 않았고 오히려 그 고독을 즐겼다고 합니다. 그러자 얼마 지나지 않아 만나는 사람들의 수준이 달라졌다고 하지요. 개인이든 회사든 다음 무대로 옮겨갈 때는 자연스럽게 알고 지내는 사람들의 부류가 달라집니다. 인생의 다음 무대로 나아가기 위해 성공한 사람들과 어울리기 위해서 제가 선택한 것은 나도 매력적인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비슷한 사람에게 끌립니다. 내가 원하는 사람들과 비슷해야 서로 환영하고 어울릴 수 있습니다. 개그 코드와 말이 통해야겠고 충분한 교양과 지식이 있어야 하며 좋은 성품과 배려심, 근사한 외모 등 내가 원하는 사람처럼 되려니 마구 설렙니다. 작가는 비즈니스 인간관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성공한 사람들이란 워낙 바빠서 시간을 허투루 사용하지 않으며 어울리는 사람들 또한 매우 신중하게 선택한다고 합니다. 내 멋대로 다가가는 것은 상관없지만 이런 행동이 때론 상대방에게는 민폐가 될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알고 지내는 사이로 발전하는 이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우선은 일방적으로 받는 것을 기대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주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바꿔 말하면 만나서 이야기를 듣고 싶다라는 식의 나만 얻으면 된다는 자세가 아니라 상대방에게 나를 만나지 않으면 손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압도적인 제안을 하라고 합니다.
그 밖에 저자 간다마사노리가 제시한 여덟 가지 습관 중 마인드셋과 관련한 다음의 세 가지 습관은 제가 책을 읽는 도중 시작했고 게을러진 마음에 목표의식을 구체적으로 새겨 넣을 수 있었습니다. 제일 습관, 하기 싫은 일을 찾아낸다. 진정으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찾으려면 오히려 하기 싫은 일을 먼저 명확히 찾아내야 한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구체적으로 종이에 써보는 것이 중요하다. 제이 습관, 자신에게 최면을 건다. 현실을 구축하고 컨트롤하기 위해 잠재의식을 새롭게 프로그래밍하고 스마트 원칙에 따라 목표를 적고 가지고 다니는 습관을 제시한다. 제삼 습관, 내가 바라는 직함을 만든다. 슈퍼컴퓨터인 우리의 뇌는 셀프 이미지에 따라 현실을 선택적으로 만들어낸다. 셀프 이미지를 개선하는 여러 가지 직함을 만들면 내가 원하는 나로 변화할 수 있다. 이 책은 간다마사노리가 불과 삼십칠 세에 로큰롤을 들으며 단 열흘 만에 썼다는데 애초에 쓸 계획에도 없었다고 합니다. 솔직한 그의 본심이 정돈되지 않고 다소 거칠게 쓰였고 결과에 신경 쓰지 않았기에 다시는 들춰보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전하고 싶었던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내용들을 모두 쏟아냈기에 두 번 다시 쓰지 못할 책이라고도 평했습니다. 덕분에 독자들은 비상식적인 성공 법칙을 날것으로 얻을 수 있는 행운을 얻었지요. 이미 익숙한 얘기가 많고 다소 옛날스러운 면도 있지만 출판된 시기를 보면 그 후에 나온 성공에 관한 책에 영향을 많이 주었던 것 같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 문득 아하, 여기서 가져온 얘기였구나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다른 성공서적보다 더 거칠고 직설적인 부분이 있어서 읽어볼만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